가수 장민호님이 일월 이십구일 진주에서 이천이십이 신년특집 진주시민과 함께하는 서경방송 희망 콘서트에 참여합니다. 장민호님의 일월 공식 스케줄표를 보시면 이렇게 이십구일에 서경방송 공개방송이라고 적힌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해당 스케줄의 정식 명칭은 이천이십이 신년특집 진주시민과 함께하는 서경방송 희망 콘서트입니다. 장민호님은 이날 다른 트롯 가수분들과 함께 진주시에서 주최한 희망 콘서트의 게스트로 참여하실 예정이죠. 이렇게 포스터를 보시면 역시나 메인 센터에는 장민호님이 자리하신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진주시나 근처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방청 접수 일자에 맞춰 방청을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청 접수 일자는 일월 이십사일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서경방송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타 지역에 거주하시거나 직접 관람 힘드신 분들을 위해 티비와 유튜브 채널에서도 생중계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티비 채널은 서경방송 채널 팔 번과 유튜브 채널은 서경방송 티비에서 이십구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로 방송할 예정이라고 하죠. 하오니 우리 민트분들께서도 티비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십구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네요.